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의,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쏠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숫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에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여기까지만 좀 읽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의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예, 그 복잡하죠. 이게 어, 너무 이렇게 이해하기도 읽기도 힘들고 또 이해하기는 더 힘든 그러한 내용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약의 백성들에게 이 모든 것들을 어, 통해서 이제 오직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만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어, 모든 것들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에 의해서만 정결하게 된다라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라는 것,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행하게 하셔야만 된다라는 것을 아주 자세하게, 우리들은 복잡하고 어렵지만 물론 그들 구약에 있는 그 사람들도 참 복잡하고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되고 또 자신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순종해야만 된다라는 것을 그들이 이제 깨달아 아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구약 시대에만 사용된 거고 그 정신은 똑같죠. 오늘날도 살아계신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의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에 의해서, 또 성령의 또 적용케 하심과 거룩하게 하심, 인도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오직 모든 삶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것이 신앙생활이 이렇게 해야 되고 교회 생활이 이렇게 돼야 되고 또 우리의 일상생활, 가정생활, 직장에서의 생활, 국민으로서의 삶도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동일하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나 방식은 이제 이러한 방식은 구약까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사용된 것이고, 예수님 오신 이후로는 참으로 감사하죠. 얼마나 이런 걸 매일 신경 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스라엘 땅에서 살 때에 거기가 한 강원도 정도 되는 그러한 크기의 땅이지만 매번 제사를 드릴 때마다 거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에서 또 이러한 제사를 드리고 얼마나 사실 인간적으로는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나 이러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셔서 하나님 제일 우선 중심으로 오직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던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신약 때에는 하나님의 어느 곳에서 우리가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서 제사 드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서 정말 우리가 있는 곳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어느 곳에서 성령의 어느 곳에서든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아주 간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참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여전히 이러한 구약대에 있는 것을 그대로 끌어들여서, 그러니까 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세례와 성찬을 행하고 그러니까 좀 밋밋하고 뭔가 좀 부족한 것 같고 어, 감정적으로도 또 시각적으로도 어, 여러 가지로 좀 채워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제 다시 어떤 음, 로마 카톨릭처럼 여러 가지 그러한 화려하고 눈에 보이는 아주 그러한 것들을 중심으로, 감정적인 것을 중심으로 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아주 이렇게 뭔가 은혜를 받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셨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방식을 이제 사용하시지 않고 오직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오신 이후로는 말씀과 세례와 성찬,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또 성령께서 그렇게 할 때에 우리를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지키시고 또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할 때에만 참된 은혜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 이러한 방식을 이제는 사용하시지 않는데 이러한 방식을 사용한다면 그렇게 사용해서 인간적으로는 웅장하고 여러 가지 그러한 어, 어떤 감정적이고 여러 가지 은혜를 받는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그러나 아, 성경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죽어요. 이렇게 대단하게 위임식을 했는데 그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위임식을 마치자마자 첫 분향할 때에 하나님이 명하신 불로 분향을 했어야 되는데 자기들이 임의로 다른 불로 분향을 했어요. 그래서 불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 나답과 아비후를 살라버렸습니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에, 구약 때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이게 번거롭다고 아, 그냥 뭐 믿음으로 다 생략하고 간략하게 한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약 때에 이렇게 정하셨으면 이렇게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신약 때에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어, 이런 방식은 이제 그만두고 신약 때에 새롭게 정하신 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만 행해야 그때 거기에 참된 은혜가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그러한 모든 삶은 오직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믿고 따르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큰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그 이십구 장에서는 아론과 그 아들들, 아론은 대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것이고, 어, 아론의 아들들은 일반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어, 그러한 제사장, 대제사장의 그 위임식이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나 아론과 아들들은 우리가 앞에서 계속 살펴봤던 대로 죄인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죄를 정결케 하는 그러한 의식을 거쳐야 되는 거죠. 사 절부터 보게 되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입히고 관유를 가져다가 머리에 부어 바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물로 씻는 것, 그 죄를 정결케 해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목욕재계 하는 차원이 아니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돼야 된다. 인간은 더러운 존재인데 그냥 육체적인 어떤 물질적인 오물이 묻어서 더러운 존재가 아니라 죄로 오염되고 부패된 자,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행하는데 부족한 거죠. 그러한 죄로 오염되고 부패된 자라는 것을 어, 알려주시면서 그 죄인은 하나님 앞에 절대로 그냥 나올 수 없죠. 그냥 어, 당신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 하세요. 모세가 그렇게 말하니까 바로 그냥 뭐 성막에 들어와서 옷 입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예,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물로 씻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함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옷을 입히는 것, 그 스스로의 모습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야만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관유를 머리에 부어 바르는 것도 이제 기름을 바르는 것은 직분을 받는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또 성령을 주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직분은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물로 씻고 옷을 입히고 관유를 머리에 부으고, 그 다음에 십 절부터 보게 되면 제사를 드리죠. 속죄 제사를 드립니다. 속죄 제사는 이제 죄를, 속죄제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와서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합니다. 이것은 이제 아론, 어, 전가된다라는 거죠. 도, 이렇게 떠넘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게 되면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담당시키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수를 통해서 아론과 아론의 그 아들들의 죄를 그 송아지에게 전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죽어야 됩니다. 원래 죄 때문에. 그런데 아론과 아들들이 죽지 않고 송아지가 대신 죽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어서 우리가 산 거예요. 송아지 자체가 무슨 송아지가 죽는 게 무슨 얼마나 하나님 앞에 대단한 것이겠습니까? 그건 대단한 거 아니죠. 그런데 어떻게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죽지 않고 살았는가? 그것을 통해서 아, 송아지에게 안수하고 송아지를 죽이는 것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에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알려주시는 것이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믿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송아지를 잡고 또 그 피를 손으로 제단 뿔들에 발라요. 그 피를 또 제단 밑에 쏟습니다. 이것은 이제 더러운 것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고는 그 어떤 것도 정결하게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 두 콩팥의 기름을 제단 위에 불살라요. 이것은 이제 불살라서 드리는 것은 어, 번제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완전히 드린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한다라는 의미죠. 그 또 숫소의 고기와 가죽을 어, 가죽과 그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안에서 돌아가시지 않고 예루살렘 성 밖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속죄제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에 의해서 죄를 용서받고 정결케 된다. 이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구약은 율법을 이런 걸 제사를 드려서 송아지를 잡아서 뭐 피를 발라서 그때에는 구원을 얻었고, 신약 때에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은 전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때의 속죄 제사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받고 예수님을 믿어서 그들이 정결케 됐고 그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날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받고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구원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때에는 구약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소개받았고 신약 때에는 신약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소개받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실 때 그 이후로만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구약이나 신약이나, 그러니까 아담이 타락한 직후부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인의 후손을 약속을 해주시는데 그 여인의 후손이 결국 드러내는 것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직후부터 모든 죄인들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에요. 죄인들이 구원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구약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예수님을 소개받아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는 것을, 그래서 아브라함도 로마서 사 장에 보게 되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어, 마태복음 일 장에서도 예수님을 소개할 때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다윗의 자손이다. 어, 요한복음 팔 장에서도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어, 나의 때를 보고 즐거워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브라함도 분명히 믿고 구주로 고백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게 되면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보게 되면 또 이렇게 숫양에게 안수하고 또 잡아서 제단 주위에 피를 뿌리고 각을 떠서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나머지는 제단에 불살르는데, 이게 번제인데 불태워 드리는 제사예요. 제사의 종류에 대해서는 이제 좀 레위기에서 한꺼번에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번제는 불태워 드리는 제사인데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부터는 또 위임식의 숫양을, 숫양에 대해서 하는데, 그 숫양을 잡아서 피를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어, 또 엄지, 오른쪽, 어, 발에 이렇게 바르죠. 듣는 귀를 정결케 하고 일하는 손발을 정결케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일하라는 그러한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피는 제단 주위에 뿌리죠. 어, 그, 그리고 제단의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립니다. 어, 이러한 것은 피 자체, 그 송아지의 피 자체, 염소의 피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능력 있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은 이제 소제를 드리는 것인데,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죠. 하나님께 감사와 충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제라는 것은 제물을 드릴 때 요제 방법인데, 요제는 이제 이렇게 흔들어서 그걸 위아래로 흔들든지 앞뒤로 흔들든지 이렇게 들어서 그것을 흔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방식. 거제는 이렇게 쭉 들어서 어, 드리는 방식.
음, 구체적으로 왜 흔들라고 하셨을까? 왜 이렇게 들어서 어, 그 한번 쭉 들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걸 하셨을까? 그런 건 잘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이고 저렇게 하라 하면 저렇게 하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이 행해야 될 본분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 얻는다. 아멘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면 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화목제 이십육 절부터 또 이십팔 절 화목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하게 하는 제사죠. 그래서 그 일부는 이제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는 아론에게, 제사장들에게 줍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이렇게 보게 되면 남은 고기는 불사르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뭐 식중독 걸릴까 봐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께 바쳐진 그러한 거룩한 것들이 썩고 아주 흉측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그러한 제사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손상되지 않도록 아주 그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마무리도 온전하게 하나님의 그 위엄을 훼손하지 못하게 그렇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 남은 고기들은 남겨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사용한 것들은 반드시 철저하게 그 모든 것들 마무리까지도 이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위엄, 그 다음에 드렸던 그러한 모든 제사들의 그 의미가 손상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이렇게 정리하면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이 되는 것들, 그것은 음 우리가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님의 정하신 명령을 따라서만 온전히 행해졌다라는 것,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에 의해서만 이 모든 것이 되어졌다라는 것, 그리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내용은 오늘 우리도 동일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에 의해서 된 것이고, 성령의 적용하심에 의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인도하심에 의해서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드러내는 게 이거예요. 오직 너희는 내가 너희들에게 알려주는 대로 믿고 따르라. 그러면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이고 이 땅에서 구원을 얻는 것이죠. 다른 무엇들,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들, 내가 어 뭐 당신들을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뭐 평안히 잘 살게 해주겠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평안히 해주시는 것이고 우리를 잘 살게 해주시는 것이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굳게 믿고 교회 생활이든 일상생활이든 우리가 항상 알려주시는 대로 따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가르쳐 주셨고, 오늘도 동일하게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것이고 때가 되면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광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